미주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뉴욕에 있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이천이십삼 년 제사 기 오 과 선교를 거절하는 변명들 교과를 함께 연구하고 묵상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섯째 날 십일월 이일 목요일 소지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묵상에 앞서 다 함께 잠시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그 옛날에도 그러셨고 지금도 그러시고 계속해서 나를 부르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데 그 음성을 내가 혹 듣지 못한 채 살아오지는 않았는지요. 이 시간 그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먼저 오늘의 본문 이사야 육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웃시야 왕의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은 모셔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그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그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창화하여 가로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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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같이 창화하는 자의 소리로 인하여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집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되었음이로다. 그때 그 스랍의 하나가 화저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너의 입에 닿았으니 너의 악이 제하여졌고 너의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첨단 문명으로 인해서 인류 역사 그 어느 때보다도 커뮤니케이션의 속도가 빨라진 시대입니다.
옛날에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 수일 혹은 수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내가며 직접 사람이나 말을 탄 사람이 서신, 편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 전쟁이 나더라도 산 너머 먼 언덕 위에 불을 피우는 봉화를 통해서 산을 넘고 또 그 다음 산을 넘어가며 소식이 전해지느라 불가피하게 소중한 시간이 소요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지구 한쪽 편에서 일어난 일이 실시간으로 지구 반대편, 지구 전역에 전해지는 비밀도 없고 지체함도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건과 인물에 대하여 반응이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신속함의 시대가 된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의 가정에서 혹은 교회에서는 이와 반대되는 현상이 종종 목격되곤 합니다. 일예로 엄마가 아이들에게 뭐라고 물어도 아이들이 바로 반응하지 않는 경우인데요. 그런 경우 아이들의 손에는 대개 핸드폰이 들려 있거나 혹은 귀에 이어폰이 끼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교 다녀왔으니 빨리 손 씻고 물 마시고 숙제부터 하라는 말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귀에 noise canceling 옵션까지 있는 요즘 이어폰들이 엄마의 목소리와 주변의 소리를 모두 차단해 버립니다. 혹 중요한 일 때문에 이메일을 보냈는데 아무런 답장, 응답이 없는 채 며칠 혹은 몇 주를 지내본 적 있으십니까? 요즘 사업장이나 공사장이나 식당이나 short staffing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구인난이 심각해서 필요한 만큼의 사람을 사업자들이 구해, 구해서 사업장을 경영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만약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식당에서 주문을 하기 위해서 서빙하는 사람들을 아무리 찾아 불러도 반응이 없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회의를 하는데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이 아무런 의견도 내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무반응의 태도로 일관한다면 회의를 주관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학교에서 선생님이 열심히 수업을 하시는데 학생들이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은 채 다른 생각에만 빠져 있다면 그 선생님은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될까요? 대개 이런 경우 우리는 답답함을 느끼고 이것이 지속되면 불안해지고 그것이 더 나아가 무력감으로까지 발전하기도 합니다. 저도 최근에 중요한 한 가지 문제로 제가 아는 곳에 이메일을 보내고 전화를 또 하고 직접 찾아가 이야기를 했는데도 아무런 답변도 주지 않은 채 거의 이 년의 시간을 기약 없이 기다려야만 하는 그런 일을 경험했습니다.
그 답답함과 막연한 불안감과 무력감은 경험해 보신 여러분들 모두도 잘 아실 겁니다. 이곳 미국의 이민자로 살아가는 우리 대부분은 이민국으로부터의 오랜 시간의 이민 수속 절차의 경험 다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온라인으로 전산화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데는 이 pending 상태로 수일, 수개월 혹은 수년까지 걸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시민권을 받고 나서 급하게 해외 출국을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여권을 신청했는데 한국 같으면은요, 당일에도 발급이 되고 또 최소 일주일이 아니면 다 끝날 일인데 이곳 미국에서는 또다시 pending 상태로 수개월씩 걸렸다가 결국 아슬아슬하게 여권을 받아본 경험이 여러분 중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건강한 사람, 건강한 회사, 건강한 공동체의 가장 전형적인 특징 중 하나는 신속하고 정확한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이는 조직의 최고의 경쟁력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은 카톡을 보내면 바로 답장이 오는데 어떤 사람은 똑같은 카톡을 보냈는데도 그 답장이 오는 데까지 수시간 또는 수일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보낸 카톡을 일 년 넘은 후에 답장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카톡을 보내면 바로 답장이 오는데 어떤 사람은 똑같은 카톡에 수시간이 걸리고 또 수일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보낸 카톡을 일 년이 넘은 후에 답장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이와 비슷한 경험이 다 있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과 하나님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과의 하나님의 관계는 건강하고 원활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과 얼마나 긴밀하고 신속하고 원활하게 교통하고 계십니까? 날마다 수시로 그분과 연락되고 계신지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간단한 연락도 감감무소식으로 도무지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아 하나님과 답답함과 무기력 가운데 우리가 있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즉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은 말씀하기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을 줄 또한 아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팔 절도 말씀하시기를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음성과 부르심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 음성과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해 오셨습니까? 제가 잘 아는 친구는 저와 함께 한국에서 고등학교와 신학교를 함께 다녔고 그 후 목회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다른 친구들보다 유독 몸이 많이 약했고 자주 아팠습니다. 그랬던 그 친구가 어느 날 외국으로 선교사 나가서 자급 사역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제가 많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몸도 안 좋고 환경도 열악한 곳에서 그 누구의 도움도 없이 자급으로 선교 사역을 한다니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비행기로 꼬박 하루를 걸리고 또 차로 꼬박 하루를 달려서 결국 선교지에서 만나게 된 그 친구의 하는 말이 그 선교지에서의 사역을 도움 요청받고 나서 기도를 하는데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서 결국 거절하지 못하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지금도 그곳 선교지에서 수많은 청년들 또 개신교 지도자들과 목회자들 고아를 위하여 그 나라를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그 친구도 정말 주변 머리가 없어서 절대 남에게 도와달라는 이야기를 잘 못하는 친구인데 어디서들 아셨는지 그 친구와 그 친구의 선교지를 돕겠다는 분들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보내고 계시고 그곳에서의 사역을 오늘도 이루어 나가십니다. 지난달 저희 교회를 방문하셨던 방글라데시 선교사 김원상 목사님과 사모님 두 분과 주말을 보내면서 그분들께서 방글라데시로 선교 사역을 가시게 된 스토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분들께는 아들이 셋 있는데 만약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방글라데시로 가게 되면 이 아이들이 지낼 곳도 없어지고 생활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둘째 아들은 군대에 가 있게 되었는데 목사님과 사모님이 방글라데시를 가게 되면 휴가를 나와도 외박할 곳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피곤한 군 복무에서 고향집으로의 휴가는 군인들에게 그 힘든 시간을 버티게 해주는 거의 유일한 희망 같은 것 아닙니까? 이런 상황 때문에 방글라데시로의 부르심을 한 번 거절하고 두 번 거절하고 세 번 거절했는데도 또다시 부르심이 오자 기도하는 중에 이것은 거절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목사님 부부를 통하여 방글라데시의 수많은 학교와 교회를 세우시고 그곳들을 통해서 셀 수 없는 영혼들을 복음과 영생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를 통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통해서 일해 오셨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부르셨지요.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가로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부르심에 순종한 사무엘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역사에 전무후무하게 그를 사사이자 선지자이자 제사장으로 사용하셔서 큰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도 부르셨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께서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 기원전 칠백삼십구 년에 바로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웃시야 왕은 남방 유다의 열 번째 왕으로 열여섯 살의 왕이 되어 오십이 년간 남방 유다를 다스린 가장 오랜 통치 기간을 기록으로 남긴 왕입니다. 그러나 그랬던 그가 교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을 하려 했습니다. 무소불위의 왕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만 허락하신 거룩한 사역도 자기가 하려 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 즉시 여호와께서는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웃시야에게 문둥병이 생기는 벌을 내리셨습니다. 그렇게 십여 년간 나병 환자가 되어 살다가 그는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맙니다. 그런 국가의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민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사야를 부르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소명에 이사야는 순종하였고 하나님의 도구로서 충실히 사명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 공부하고 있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듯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또한 부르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니이다 라고 하시니라.
비록 요나가 처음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역하고 정반대의 방향으로 도주를 하였지만 결국은 순종하였고 그 어쩔 수 없는 순종까지도 사용하셔서 니느웨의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십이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과 육축까지도 구원하셨습니다. 소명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정의는 임금이 신하를 부를 때 사용하는 명령입니다. 부를 소자에다가 목숨 명자가 합쳐진 단어지요. 목숨을 불렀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부를 소자를 보면 칼 도자에 입구자가 합쳐져 있습니다. 부르는 입에 칼이 있는 모양인데요. 그야말로 그 부름을 어기면 목에 칼이 들어오는 준엄한 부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리로 나누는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 소명하셨습니다. 그 소명의 무게를 우리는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에 대하여 교회 증언 국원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나누어 주기 위해 서둘러야 한다. 시간은 짧다. 미구에 아무 일 할 수 없는 밤이 올 것이다. 현대 진리의 빛 가운데서 즐거워하는 자들은 그 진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하여 서둘러야 한다. 주께서는 내가 누구를 보낼까라고 묻고 계신다. 진리를 위하여 희생하고자 하는 자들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지금 곧 응답해야 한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를 부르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거절하지 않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